안녕하세요, 차베스입니다. 유아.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노잼 인터뷰 컨텐츠예요. 최근에 인터뷰를 많이 안 했는데 오랜만에 하고 싶어서 하게 됐고요. 게스트가 있습니다. 이분들은 좀 래퍼들이에요. 근데 누군지 모를 수도 있어요. 소개하겠습니다.
인정합니다.
예, 엠오엠 크루의 오버택스탐 군이랑 힛 아래 짝대기하고 ATM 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들 좀 한 분씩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엠오엠 크루 리더를 맡고 있는 오버택스탐이라고 합니다.
예, MOM 크루의 래퍼 MOM 크루의 래퍼 힛 ATM입니다.
아, 좀 끼가 있으시네요.
예?
왜 끼 부리시죠?
아, 제가 본명 말할 뻔했어요. <laughs> 그냥 예, 이것 때문에요.
얼굴 왜 빨개지시죠? 오늘 두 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여기는 이제 홍대에 있는 광동포차라는 곳이에요. 여기서 뭐 한잔하면서 오늘 이분들에 대해 궁금하시죠, 여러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궁금해요.
다 궁금하다고 하세요.
궁금해요, 진짜.
오케이. <laughs>
고맙습니다.
우리 엠오엠 크루, 와, 진짜 궁금하다. 한번 알아보러 가보시죠. 와, 잘 봤습니다. 한잔 하실까요?
아, 너무 좋죠.
<laughs>
네.
진짜 재미없죠, 근데.
아, 뭘 했다고 아직 안 했어요.
네, 재미없죠?
저는 안주 먹어야 돼서 방금 먹어가지고.
아, 네. 네, 저 활동을 다양한 방면으로 활동하고 계신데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우리 힛에이티엠 군이, 근데 이름이 너무 길어요. 힛에이티엠 오버택스탐. 앞으로 이하 탐과 TM입니다. TM 군이 크루 내에서 그 독특한 flow를 갖고 있다고 해요.
어디서 들으시긴 했네요.
아까 얘기해줬잖아. <laughs> 그 어떤 flow를,
네. 아, 저는 rapping을 할 때 약간 친숙한, 토속적인, Born to the America는 아니고 약간 우리 지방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식의 rapping을 느낄 수 있죠.
네, 어떤 식으로 한번 조금 볼 수 있을까요?
바로 이렇게? <laughs> 광동포차에서
그래요. 하나도 없잖아요.
하나 <laughs> 거짓말쟁이네. 그냥 그 박단 형이란 형의 랩에 그 피처링 했었는데 그 부분 잠깐 앞부분만 할게요. 주문하 기분이 너무나 좋네. 가시.
와우. 근데 얼굴에 빨개지세요.
술 먹어서.
아니, 생긴 거는 되게 험상궂게 생겼는데 의외로 약간 수줍음이 있으시네요. 그런 얘기 많이 들으시죠?
네.
네, 잘 들었습니다. 되게 뭔가 오늘 막걸리를 먹었어야 됐을 것 같아요. 되게 구수한 랩을. 우리 오버택스 탐님은 랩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을 추구하시죠?
네. 저는 기계음이 없으면은 안 됩니다.
아, 하기 싫어서.
네, 아니요, 못 해가지고 기계의 힘을 빌려서 네, 좋은 음악을 만들려고.
하기 싫다고 하네요. 다 끊어가시죠. <laughs> 네, 돌아왔습니다. 근데 지금 너무 제가 좀 장난 같았어요. 막 랩이나 시키고. 미안합니다.
알면 됐죠.
이번에는 좀 제가 진지한 얘기하고 싶거든요. 그 엠오엠 크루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어요. 그 MOM이 무슨 뜻인가요?
원래 이제 MOM이라는 뜻은 원래 Man of the Match라고 축구 게임 한창 빠져있었을 때 멤버들이 그렇게 이제 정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정해진 뜻은 없고 각자 이제 판단에 조금 맡겨서 저희가 먼저 확립하고 싶진 않아서. 네.
약간 몸이라든가 몸, 엠오엠 그대로 몸, money of mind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알아서들 각자의 MOM이 됐죠 지금.
네.
Money of Mind.
그게 무슨 뜻이죠? 마인드.
각자의 뜻이죠.
네, 그냥 MOM 아무거나 갖다 붙이면 MOM이 되는 이런.
아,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모든 이들의 MOM 크루.
MOM, just MOM.
네. 좋네요.
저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그 MOM 크루가 지금 몇 분이 계시죠?
저희 이제 팀원들 다 쳐서 15명 있습니다.
오, 상당히 많네요. 어떻게 그렇게 팀을 많이 끌어모으시게 되셨죠?
일단은 각자의 이제 사람들의 다양한 음악 활동이랑 그 다음에 사람 한 명 한 명이 영향력이라고 생각을 해서 좀 규모가 커졌습니다.
모집을 어떻게 하신 거예요?
모집은 이제 대부분 처음에는 거의 다 지인. 네.
소개를 이어서 왔고, 근데 점점 필요에 의해서 누군가 포지션을 찾게 되다가 각자 포지션을 찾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늘었어요.
그 15분이 다 랩하시는 분들이에요?
Nope. 아니요. 작곡가라?
자꾸 <laughs> 뭔가 잘 아시는 것 같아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아니, MOM을 좀 많이 들었거든요. MOM 조금 잘 알아요. 현재 플레이어, 랩 플레이어로서는 한 7명이 있고요. 엔지니어링 가능한 친구가 2명이 있고, 그리고 보컬 가능한 친구 2명, 그리고 또 생각해보면은 beat making이 가능한 사람 4명. 이런 식으로.
근데 좀 말씀하시는 게 약간 얄미워요. 그런 얘기 혹시 들으시나요?
예, <laughs> 제대로.
좀 얄밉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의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좋은 거예요. 얄미운 거. 아무나 못하는 거. 지금 두 분은 랩을 하고 계시잖아요.
예.
지금 앨범이 지금 탐군이 최근에 나온 게
최근에 나온 게 이제 트랩 앨범 5곡 수록된 이제 같은 팀에 있는 작곡가랑 같이 콜라보한 앨범.
반응 어땠어요?
그냥 아무래도 5곡이다 보니까 많이 분산돼서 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잘 성적이 좋지 않았습니다.
아쉽네요. 본인이 지금 좀 낸 앨범 중에 좀 마음에 드는 앨범은 좀 소개도 좀 해주세요. 자신 있는 앨범.
자신 있는 앨범은 이제 앞으로 많이 나올 거지만은 나온 것 중에는 하이브라고 이름 처음 바꾸고 낸 싱글이 뮤직비디오랑 해서 조금 기대보다 훨씬 값진 성적을 좀 내서 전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앨범입니다.
그거 뭐 저작권 있나요?
저한테 있습니다.
틀어봐도 될까요?
많이 보시면 좋습니다.
그럼 함께 <laughs> 보시죠.
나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 멋있죠.
네, 잘 봤습니다. 근데 술 마시는 장면이 많이 나오네요. 술을 원래 좋아하세요?
네, 노는 것도 많이 좋아합니다. 요즘 많이 못 놀아서 코로나 때문에.
앞으로 클럽이 부활할 수 있을까요?
내년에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좀 안타까운 게 제가 사실은 우리 탐군이 예전에 작년에 겨울쯤이었나? 공연장에서 만났어요. 또 오랜만에 보게 되는데 공연하게 되면 제가 가서 공연하는 것도 보여드리고 그럴 좀 큰 그림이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코로나 터지고 나서 공연장이 이제 많이 다 문을 닫고 아예 공연이 취소되고 그래서 지금 좀 힘드실 것 같아요, 활동하기가.
네, 일단 공연 관련해가지고는 아무래도 사람들이 모이기 힘드니까 영업 자체를 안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힘들지만은 그래도 이제 많은 뮤지션들이나 이제 음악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예술 하시는 분들도 이제 보여주는 퍼포먼스보다는 조금 더 이제 퀄리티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라 생각하고 저도 이제 퀄리티에 많이 집중해서 계속 이제 음원 활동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박살 돋았어요 지금. 너무 멋있죠? 와. <laughs> 자, 다음은 우리 이분이 계속 옆에서 입이 근질근질거리시는 것 같아요. 우리 TM군 또 앨범 또 내셨죠?
예, 한 7월 달인가 냈어요.
여태까지 몇 개 내셨죠?
싱글 다음에 한 4개? 4개 정도 냈습니다. 네, 이번에 낸 벌써라는 곡까지 포함해서 한 4개 냈어요.
벌써 4개나? 아, 우리 TM군 것도 뮤직비디오 있어요?
네, 뮤직비디오가 2편 정도 있고요. 제일 좋아하는 뮤직비디오는 로스팍이라는 beatmaker와 함께한 Move.
무브. 근데 좀 저작권 있어요?
전학 뭐 로스팍 따로 있겠지만 제가 허락하겠습니다.
소개 한번 멋있게 한번 해주세요.
네, 요즘 들어 가장 OG 같은 느낌의 뮤비가 필요하시다면 보시죠.
Bad boy.
네, 뮤직비디오 잘 봤습니다. 역시 일단은 술이 많이 나오네요.
많이가 아니라 한두 번 나옵니다. 술을 많이 못 먹고 한두 번 나옵니다. 여러분 보셨죠?
뮤직비디오 보려면 어디로 가야 되죠?
그 지금 밑에 혹은 옆에 어딘가 있는 그 링크 통해서 가실 수 있고요. 댓글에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일단 두 분이 토킹이 너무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병째네요. 너무 우리가 스피드로 달렸나봐요. 우리 여기 좀 자랑 하나 하면은 광동포차 또 광동 사장님이 또 안주 하나를 협찬해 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 저 진짜 자, 술 먹었으니까 은어 한 번만 쓸게요. 족밥인데 항상 잘해주세요. 광동 사장님 항상 진짜 고맙습니다.
홍대 광동포차.
열심히 열심히 살게요. 먹다 보니까 이제 슬슬 올라오네요.
네, 2차 가야죠. <laughs>
그건
좀 더 취하기 전에 그래도 약간 진지한 질문 하고 싶습니다. 두 분은 앞으로 계속 음악 하실 거예요?
계속 해야죠. 네.
향후 5년 동안은 계속합니다.
앞으로 또 어떻게 활동하실지 좀 궁금해요. 그런 계획 같은 거 들어보고 싶은데 한잔하고 빨리 준비하세요.
짠.
저 6병째죠?
머릿속으로. 좀 많이 먹었어요.
6병째인가요?
우리 TM군 먼저.
네. 저는 앞으로 저의 음악성, rapping뿐만 아니라 다른 음악성을 내포할 수 있는 앨범을 앞으로 한 3장을 더 내고 싶어요. 근데 이제는 정규로서도 내는 거는 내년에 노려보고 싶고요.
근데 솔로 활동으로
네, 솔로 활동으로 하고 피처링이 필요하다면 피처링도 같이 하겠지만은 제 힘으로서 할 수 있는 데까지 다 보고 싶어요. 그래서 올해 가을이나 겨울 사이에 3장 정도를 묶어서 제가 원하는 음악성으로 만들어진 음원을 내고 싶어요. 당장은.
잘 됐으면 좋겠네요. 자,
응원합니다.
방금 감동받은 게 눈시울이 되게 빨개지셨어요.
이거 술 먹으면 약간 이렇게 좀 감정선이 약간 그런 사람이라 좀 사실 잠깐만, 화면빨 너무 안 맞아.
그치, 폭이 넓어지니까.
우리 탐구는 앞으로 활동 계획.
저 이제 여지껏 겪었던 시행착오를 토대로 이제 저희가 사실 앨범이 되면은 많은 사람들한테 도달하지 못해요.
근데 이제 저희 팀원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저는 좀 믿음이 있거든요. 아, 이게 이 사람만 알기만 한다면은 분명 매력에 빠져들겠다. 저는 그런 팀원들이랑 같이 한다고 확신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저 개인적인 행보뿐만 아니라 팀원들의 행보에도 좀 더 전략적으로 들어줄 수 있는 리스너들이나 아니면 소비자들에게 좀 더 다가갈 수 있게 전략적으로 좀 더 접근할 수 있게 그렇게 잘 준비해서 저희가 노출이 많이 되도록 하는 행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최종 우리 애기는 밖에 나가서 하는 걸로.
예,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일단 개인적인 얘기도 나눠요.
예, 너무 좋습니다.
잠시 뒤에 만나요.
충성. <laughs>
유바.